앞으로 two step 네 번 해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오른발, 왼발, 오른발, 왼발 붙여서 수건을 메고 오른발, 왼발, 오른발 들고 오른발, 왼발, 오른발 들고 two step을 작게, 작게, 크게, 크게. 그 다음에 손을 찍고 찍고 옆에다 놓고 돌면서 왼손 앞에. 그 다음에 발이 왼발, 오른발, 왼발 two step. 또 오른발, 왼발, 오른발 two step. 한 번 더. 왼발, 오른발, 왼발 two step. 오른발, 왼발, 오른발 two step. 손은 왼손이 앞에 있고 왼손을 옆으로 이렇게 밀어주세요. 놓고 손을 오른손 또 벌려서 왼손, 벌려서 오른손. 같이 해보겠습니다. 왼손이 앞에 왼발, 왼발 two step, 오른발, 오른발 two step, 왼발, 왼발 two step, 오른발, 오른발 two step.